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노동사건의 개념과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동사건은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분쟁을 의미합니다. 이 분쟁은 개별 근로관계와 집단적 노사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각 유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동사건의 개념. 노동사건은 개별 근로관계 또는 집단적 노사관계에서 발생하는 분쟁을 말합니다. 이는 법률적 개념이라기보다는 소송실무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노동사건에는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의 개별적 근로관계, 근로자의 단결체와 사용자 사이의 집단적 노사관계에서 발생한 분쟁이 포함됩니다. 또한 근로자 단체와 개별 근로자 사이의 분쟁, 근로자들 사이의 분쟁도 모두 포함됩니다. 노동사건은 민사소송뿐만 아니라 행정소송, 형사소송으로도 다루어집니다. 노동사건의 유형. 노동사건은 크게 개별적 근로관계와 집단적 노사관계로 나뉩니다. 개별적 근로관계. 첫 번째, 해고 등 무효확인 소송입니다. 이 소송은 정직, 전직, 징벌 등 불이익 처분에 대한 무효확인을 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임금 및 퇴직금 지급 청구 소송입니다. 근로자가 정당하게 받아야 할 임금과 퇴직금을 청구하는 소송입니다. 세 번째, 안전배려 의무, 차별금지, 성희롱 등 근로관계 관련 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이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일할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 성희롱을 당하지 않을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입니다. 네 번째, 근로조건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근로조건이 위반되었을 때 그로 인한 손해를 배상받기 위해 제기하는 소송입니다. 다섯 번째, 업무상 해로 인한 보상금 청구 소송입니다. 업무 중 발생한 해로 인해 보상금을 청구하는 소송입니다. 집단적 노사관계. 첫 번째, 노동삼권 방해 금지 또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노동삼권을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 금지를 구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입니다. 두 번째, 위법한 쟁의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입니다. 위법한 쟁의행위로 인해 발생한 손해를 배상받기 위한 소송입니다. 세 번째, 노동조합비 청구, 조합원 제명 무효확인 소송입니다. 노동조합과 관련된 분쟁에서 조합비 청구나 조합원 제명의 무효를 확인받기 위한 소송입니다. 네 번째, 각종 가처분 신청 사건입니다. 이는 긴급한 상황에서 임시적으로 법원의 결정을 구하는 소송입니다. 행정소송. 대표적인 행정소송으로는 중앙노동위원회의 부당노동행위 판정 취소 소송과 근로복지공단의 산업재해보상보험 관련 처분 취소 소송 등이 있습니다. 형사소송 및 헌법소송. 노동사건에는 근로자나 사용자가 노사관계 관련 형벌법규를 위반한 형사소송, 노동관계 법령의 위헌 여부에 관한 헌법소송도 포함됩니다. 결론. 노동사건은 근로자의 권리 보호와 공정한 노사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노동사건의 개념과 유형을 이해하고 적절한 법적 대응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동사건과 관련된 법적 문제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법률사무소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적인 상담과 조언을 통해 최선의 해결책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김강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